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우리 멤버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굽니까?
가장 좋아하는 선수라기보다 모든 선수분들이 다 존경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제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제가 가로수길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림자가 이렇게 가려지길래 이렇게 뭐지 하고 위를 봤는데 거기에 김연경 선수가 계셨어요.
죄송한데 하트를 받으셨으면 주셔야 돼요. 여기 카메라 있습니다. 네, 일단은 가로수길에 그림자가 그려졌는데 김연경 선수였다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김연경 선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연 하나만 보기엔 너무 아쉬운데.